냉동실에 넣으면 건강까지 해칠 수 있는 음식이 있다는 거 아시나요? 첫 번째, 감자. 감자 전분은 0도 이하에서 전분이 당으로 전환되는 저온 감미화 현상이 일어나게 되고, 이는 튀길 때 당, 아미노산 반응으로 발암 가능 물질인 아크릴아마이드가 증가하게 됩니다. 그리고 비타민C가 온도 변화에 민감해서 일부 손실되고 튀기면 단맛 때문에 탄맛이 강해진답니다. 두 번째, 두부. 단백질은 물과 결합된 구조인데 얼리면 수분이 얼음 결정으로 변해 조직을 찢어 해동 후 푸석푸석해집니다. 즉 두부는 얼린 후 해동하면 맛과 식감 손상되고 단백질 소화율이 약간 떨어집니다. 세 번째, 수분 많은 채소 과일. 이유는 세포 안의 수분이 얼면서 부피가 팽창하게 되면서 세포벽이 파괴됩니다. 이는 해동하면 물이 흘러나와 영양소, 특히 비타민C, 폴리페놀이 손실되는데요. 특히 비타민C는 물에 잘 녹아 빠져나가고 산화도 쉽게 일어나게 된답니다. 네 번째, 갓 튀긴 음식. 이유는 수분이 적은 듯 보여도 내부에 남아있는 미세 수분이 얼었다 해동되면 기름과 반응해 산패가 진행됩니다. 그러면 바삭함 사라지고 트랜스 지방 증가 가능성이 있습니다. 냉동실은 똑똑하게 써야 합니다. 잘못 보관하면 음식이 아니라 건강을 해치는 독이 될 수 있답니다. 여러분은 냉동실을 어떻게 활용하시나요? 여러분의 냉동실 꿀팁도 알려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